안녕하십니까. 주봉으로 시장을 읽는다 봉주르 투자 유망주 예민수 앵커입니다. 벌써 구월 둘째 주가 시작이 되네요. 에, 지난 주간에는 우리가 코로나 환자 증가에 대한, 음, 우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어, 미국 주식시장이 지난주에 이 급락을 했잖아요. 그 영향들로 상당히 어려움들이 있었, 있었는데 우리 시장은 뭐 나름대로 굉장히 선방하면서 잘 버텨주었고요. 정부의 뉴딜 펀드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세계 증시 또 국내 증시 먼저 현황부터 쭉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구월 첫 주 세계 증시는 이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어, 미국 증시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요. 세계 지수에서 어, 미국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세계 지수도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미국은 다우 이제 지난, 어, 주에 이제 목요일이었었죠. 미국 증시가, 아, 나스닥이 오 퍼센트 가까운, 가까운 급락에 있어서 다들 이제 화들짝 놀랐는데요. 금요일은 낙폭을 꽤 많이 좁히면서, 어, 낙, 그, 하락세이긴 했습니다만 낙폭을 꽤 많이 좁히면서, 어, 그래도 조금 예, 안정감을 좀 갖게 했습니다. 어쨌든 한 주간 보면, 어, 다우지수가 일 점 팔 퍼센트 밀렸고요. 나스닥이 삼 점 이칠 퍼센트, 어, 에스앤피는 이 점 삼 퍼센트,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밀렸습니다. 그렇지만, 어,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만 추세를 보면 다우나 나스닥이나 여전히 추세가 훼손됐다고 볼 수 없다. 상승 추세를 예, 여전히 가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예, 올랐습니다. 우리가 이제 목요일날 미증시 급락 이후에 금요일장, 금요일장 시작하면서도 굉장히 긴장감은 가졌지만 미국 증시만큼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우리 그 당시에 선물 시장이나 이런 걸 봤을 때요. 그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우리 증시가 금요일날 선방을 했죠. 그러면서 주간 기준으로 코스피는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닥은 이 점 구 퍼센트나 올라서 사실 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싶을 정도로 한 주간의 흐름만 놓고 보면 안정세를 예, 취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역시 상승 추세를 변함없이 흘러갑니다. 달러 인덱스는 구십이 점 칠 소폭 반등했고요. 유가가 지난주에 보면 삼십구 점 구칠 달러로 유가가, 유가가 칠 퍼센트나 급락한 게 상품 시장에 있어서 조금 아, 이상적인 징후였었죠. 금값도 올랐다 내렸다를 좀 등락하면서 지난주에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천구백이십삼, 구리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떨어졌는데 유가가 칠 퍼센트나 떨어져서 굉장히 많이 좀 떨어졌어요.
음, 유가 문제는 글쎄 경기, 뭐, 이 수급 문제, 뭐 이런 거가 더, 어, 경기보다는 수급이나 이런 게 더 영향이 있지 않나 싶은데, 저도 이 부분은 뭐 정확하게 체크는 아직 못 해봤네요. 금리, 미국, 어, 십 년물 국채는, 어, 전주에 영 점 칠이구영이었는데요. 전전주에, 지난주에는 영 점 칠이일공. 사실은 장중에는 영 점 육 퍼센트대로 다시 들어갔었는데요. 주말 사이에 좀 국채금리가 오르면서 영 점 칠 단위로 다시 조금 올라온 그런 흐름들이에요. 자, 이슈 좀 좀 보겠습니다. 구월 일정 만들어 놓은 걸 지우지 않고 이 가운데서, 어, 좀 점검하고 추가적으로 또 좀 이번 주에 점검해야 될 상황들 보죠. 코로나십구 국내 확진자 수는 어, 줄어들었는데요. 백 명대 후반대로, 지난번에 사백 명대에서 어, 삼백 명대, 지금은 이제 백 명대로 백구십 명, 백, 어제는 백육십팔 명인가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아직까지 안심하기는 어, 어렵다. 정부에서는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일주일 연장을 한 거고요. 이게 지난번에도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렸죠. 결국 이제 이달에 추석 연휴가 있어요. 추석 때 어떻게 할 거냐 얘기인데, 오늘 나온 뉴스들을 보면 추석 때도 정부가 뭐 금지는 할 수 없겠습니다만, 그 상당히 좀, 음, 추도, 추석의 이동 제한을, 어, 권고하는 그런, 어, 예, 얘기를 지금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이제 선물, 이제 집에 못 가게 되면 이제 뭐 선물 택배 보내야 되잖아요. 택배라든지 코로나 관련해서도 택배나 뭐 골판지 만드는 제지업체 이런 회사들이 강했는데요. 이런 기업들이 추석 이동 제한에서는 또 건강기능식품 보내면 뭐, 뭐 보낼까요? 뭐 한우도 보내고 한과도 보내겠지만 최근에는 이제 예, 어머니 아버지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건기식 업체들, 건강기능 관련해서도 어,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음, 그리고 네, 공매도 금지는 연장이 됐고, 어, 연준 베이지 끝났고, 아, 미국 의회가 이제 이번 주에 재개가 되기 때문에요. 어, 월요일은 이제 휴장이고요. 미국, 미국 의회가 재개되면 역시나, 음, 이 경제 지원 방안, 예, 거기에 대한 논의가 된다는 게 미국의 새로운 부양책에 관한 기대감이 있죠. 카카오 게임즈가 이제 상장 일정만 남, 남겨뒀지만, 에, 공모주 청약까지 불을 뿜으면서 끝났으니까 이것도 지나간 이슈고, 어, 올-, 이번 달에 미국의 에프오엠씨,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를 남겨두고 있어서 이게 월 중반에 다음 주죠. 에프오엠씨는. 그리고 배터리 데이는, 어, 다다음 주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미국의 티비 토론회.
그러게요. 어, 트럼프와 바이든, 바이든이 뭐 완전히 약진하는 것 같더니만 최근에는 또 경합주에서 낙폭을 상당히 줄여간다고 하고, 예, 꺼진 불 같은 트럼프가 다시 올라온다는 얘기인데, 이번 주에 또 지난주에 나온 시나리오는 그렇대요. 그 처음에 투표를 하고 나면 트럼프가 우세하다가 이제 우편 투표 오게 되면 뒤집어지는 그런 양상들을 보면서 아직까지는 어쨌든 간에 바이든이 앞서는 걸로 어, 보더라고요. 근데 뭐 결과를 봐야지 되는 얘기고, 우리 추석 연휴에 따른 그 추석 이동 제한 권고는 잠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카카오 게임즈에서 이제 빅히트 엔터가 또 수요 예측이 이번 달에 이십사일 날, 이십오일 날 들어가고요. 시월 중 상장 예정입니다. 아, 월요일, 네, 이번 주 월요일은 미국 증시는 휴장이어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미국 증시가 이제 급락세에 있을 때 이런 때는 하루 쉬어주는 게 우리 시장에 도움이 되죠. 네, 그러면서 우리 월요일은 좀 부담을 덜었고, 최근에 기사를 보셨겠습니다만 미국 증시가 기술주 중심으로 급등했던, 어, 요인 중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보이지 않는 손, 손정의가 있었다. 아, 그래서 콜옵션 사면서 뭐 주식을 엄청 올렸다가 또 그에 따른 매물이 나오면서 급등락 장세가 펼쳐진 거다. 이런 얘기들도 좀 있어서 미국의 에, 기술주들은 뭐 잠시 후에 제가 추세를 보겠습니다만 흔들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변동성은 좀 커지는 구간일 거고요. 이번 주는 아무래도 미국 증시 이제 급락 이후에 안정세로 나타나느냐, 아니면 다시 월요일 쉬고 화요일 하면서 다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혹은 뭐, 어, 이런 급락세를 또 만들어내느냐, 이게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또 변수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정부가 이십조 원의 뉴딜 펀드 조성하겠다. 그리고 케이알엑스가 월요일 관련 지수를 이제 만들어냅니다. 이런 것들은 이티에프에 대한 수요라든지, 아, 뉴딜 펀드, 뭐 전기차, 수소차, 풍력 이런 거죠. 여기에 대한, 아, 주식들을 이번 주에도 우리가 관심을, 어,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종목 지난주는, 어, 결국 뭐 성장주 놓칠 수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물론 지난주 시장을 보고, 어, 할 때는 기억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환자 증가에 대한 이런 거였지 미국 증시 급락세는 예측하지 못한 거였는데요. 그게 이제 시장의 여파가 왔었고 우리 시장은 나름 선방을 했었는데, 엘지화학이나 뭐 삼성, 어, 바이오나 조금, 어, 조금 조정이었는데 조정으로 보면 뭐 완만한 조정이었고요. 어, 이오테크닉스도 좀 조정이었고 케이엠더블유 같은 거 강했죠. 메디톡스도 흐름 괜찮았습니다. 현대차, 에스케이텔레콤도 전반적으로 좀 조정에서, 어, 양호한 조정. 현대차 같은 경우는 특별히 뭐 이십만 원 넘어간다는 그 이야기들이 이번 주에 많이 있어서 더욱더 긍정적이고요.
이번 주 관심 종목은 제가 몇 개 뽑긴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에, 뉴딜 펀드 이쪽이 제일 관심이 있죠. 그러니까 이차전지, 수소차, 풍력, 조금 더 가면 소부장 이쪽이 이제 메인이고요. 메인이고, 근데 그런 종목들은 뭐 차트를 보겠습니다만 워낙 많이 고점에 있기 때문에 사실 새로 살 수 있기는 참 어려운, <laughs> 사긴 사야 되는데 그런 관점이어서 차트상 아, 봉주르의 관점에서 좀 접근할 만한 종목들 뽑은 게 반도체 관련주가 우선은 이제 어보브반도체, 그리고 유통에서 이마트, 어, 택배 CJ대한통운, OCI 같은 경우도 이제, 이제 그린 뉴딜에 들어가잖아요. 흐름이 괜찮아 보이네요. 서울반도체 이런 종목들 어, 뽑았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요 뭐 다섯 종목이 국한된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흐름 자체는 사실은 뭐 계속 가는 종목들, 네, 뉴딜 펀드, 어쨌든 또 이차전지, 파이브지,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환자 완전히 줄어들지 않았다, 추석 이동 제한 권고에 따른 앞서 택배주, 건기식 업체들 이런 쪽을 좀 아, 광범위하게 봐줘야 하는 그런 흐름들입니다. 자, 그러면 어, 차트를 좀 보면서 어, 흐름을 체크를 어, 하도록 할게요. 먼저 어, 글로벌 상황부터 좀 음, 보도록 하죠. 해외 차트부터. 자, 이게 다우존스 주봉인데요. 우리 이제 음, 주봉을 통해서 시장 흐름을 지금 아, 읽고 어, 있으니까요. 자, 밑에 에, 바를 조금 봐야 되기 때문에 넓혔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주간 기준으로 어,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 하락했는데 보면 미국 지수는 굉장히 큰 폭으로 흔들렸잖아요. 이제 주봉의 오일선을 한번 터치를 했습니다. 터치하고 어쨌든 이 아래 꼬리를 달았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여기서 이 정도까지 내려와서 끝났다고 하면 사실 오일선이 훼손됐기 때문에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데 오일선을 기가 막히게 찍고 이제 올라와서 버텨줬다. 그런 점에서 어, 흐름 나빠 보이지 않고요. 역시 뭐 우리는 주봉상 대략 한 이십일선을 큰 흐름상 보기 때문에 이십일, 육십일 그 위에 있습니다. 여기 오일선을 지켜준 거를 제가 조금 길게 얘기하는 거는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앤피도 그렇죠. 오일선 밑에 찍고 올라갔죠. 나스닥도 그렇죠. 기가 막히게 여기 오일선에 붙였잖아요. 그래서 좀 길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쨌든 추세는 살아있다. 다만 이제 다음 이번 주에 봉을 지킨 오일선 위쪽으로 이제 붙이느냐에 따라서 쉽게 좀 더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아래쪽으로 붙이게 되면 어, 그 밑으로 이제 또 하단 테스트를 하면서 좀 가야 되는 거죠. 어쨌든 지금으로 보면, 어, 우리가 이제 봉주르로 추세를 판단하는 걸 보면 다우지수, 에스앤피, 나스닥 오일선 훼손, 오일선 정도 회, 회, 훼손한다는 거, 훼손도 아니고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잘 메꿨다고 이제 봐야 되는 겁니다. 흐름들이요. 추세는 살아있다. 자, 원자재 가격 좀 보겠습니다. 금 가격 조금 조정세, 에, 봤죠? 아까 그런 기준으로 하게 되면 금값은 이제 오일선 지금 밑으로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쉽진 않은 조금 조정을, 에, 가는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한 그런 모양새를 나타내주고요. 예, 동 가격은 올랐다가 조정받고 또 올랐다 조정받고 추세적으로 이제 강한 흐름들이죠. 달러 인덱스가 뭐 워낙 아래로 내려 꽂으면서 구십사, 구십삼, 구십이까지 내려와서 시장에 이머징 시장에 안정감을 주고 있는 건데 지난주는 조금 예, 반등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달러는 약세다. 이 달러 약세 구간에 물 들었을 때 노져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아시아 증시도 그렇고요. 이때도 보면 달러가 백삼부터 뭐 구십일 갔다가 한번 꺾고 팔십팔 갔잖아요. 이런 시기가 이제 이머징 시장이 투자할 만한 지금도 좋은 환경인 거죠. 달러. 예. 원화도 조금 상승했습니다만 약세로 갔습니다만 뭐 여전히 보면 여기 이십일선, 육십일선 밑에서 천백, 이게 육십일선이 천백구십 원쯤 되네요. 이십일선이 천이백이 원 밑이니까 어, 우리 원화가 강세로 갈 거로 보는 분들은 이렇게 한 천백오십 원, 육십 원까지 갈 걸로 보더라고요. 근데 원화가 강세로 간다는 게 이제 시장에 지금 환율 하락이 도움이 되는 거죠. 네. 유가가, 어, 비교적 안정적으로 쭉 한 이 정도 삼, 사, 삼십칠에서 한 사십 달러 가다가 지난주에 이제 칠 퍼센트였었죠. 급락이 좀 왔었는데 큰 틀로 보면 뭐 요 박스권 밴드를 아직 벗어나지는 않았네요. 삼십오 달러가 이제 이십일선이니까 뭐 유가가 좀 단기적으로 주간에 흔들렸던 게 변수인데 뭐 그리 그렇게까지 우려할 수준은 뭐 아닌 것 같았고요. 자, 어, 해외 증시가 또 중국 같은 경우는 해외 증시 요즘, 어, 체크를 사실 다 못하고 있는데요. 조금 오늘은 좀 보고 가도록 하죠. 중국 상해 지수가 요즘 어떤가요? 상해 지수가 지난번에 느닷없이 급등을 했다가 옆으로 조금 네, 눕는 경향이군요. 한 삼천삼백 정도에서 조금 조정받는 그런 흐름들이고요. 일본이 이제 아베가 물러나고 스가가 이제 뒤를 이을 걸로 얘기를 하는데 일본의 니케이 지수는 어떤가요? 네, 일본 증시도 급등 이후에 옆으로 조금 조정세. 우리 시장의 흐름이 더 좋아 보여요. 우리는 이런 조정 없, 여기 이런 조정 없었거든요. 자, 그러면 다음, 어, 우리 시장으로 넘어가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에, 국내 차트 흐름인데요. 코스피부터 보죠.
코스피 지수 보면 이제 미국은 다우나 나스닥이나 보면, 어, 여기 이제 오일선 한번 딱 터치를 했었었잖아요. 우리도 오일선을 터치를 하긴, 어, 했네요. 지금 이, 제가 이제 이게 일목표로 돼가, 일목표 균형표로 돼갖고 얘는 이제, 아, 전환선이거든요. 빨간색이 오일선이 아니기 때문에, 자, 차트를 그러면 일목균형표를 빼보죠. 자, 빼보고, 어, 지표로만 보면 역시나 우리도 추세선상에 이십일, 육십일선에 있다. 그리고 우리도 오일선 살짝 닿다가 올라오는 그런 모양새이네요. 미국이랑 좀 비슷한, 음, 모양새라고 봐야겠습니다. 근데 주간으로 우리가 영 점 육 퍼센트 옆으로 횡보하면서 올랐고요. 코스닥은 보면 상대적으로 또 이제, 음, 괜찮았죠. 코스닥도 오일선 살짝 닫고 올라왔지만 주간 흐름 괜찮았고, 국내 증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역시나 상승 구간을, 예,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다. 상승 추세에 있다는 거고요. 자, 주요 종목들의 흐름들을 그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일목균형표를 보니까 일목균형표를 다시 조금 집어넣어서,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이번에는 이제 종목 동향, 음, 보는 겁니다. 일단은 뭐 비비아이지 섹터를, 예, 그냥 보죠. 네, 섹터별로 보죠. 섹터별로 보면 다 나오니까요. 섹터별로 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가 주중에 한번 강하게 반등을 하는 것 같았다가 또 좀 밀렸었고, 삼성전자도 보면 오만 오천 원대, 어, 뭐 삼성전자 이익이 이제 삼 분기 뭐 구조 원, 십조 원 얘기 나오면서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 노려볼 만한데, 예, 가격대 조금 더 떨어지면 좋겠다. 예, 하이닉스는 여전히 약해요. 지난주에 한 삼 퍼센트 뭐 반등 오고 그랬었는데 주중에 아직까지 추세선 밑에 있고요. 반도체 관련 가운데 디비하이텍, 그 다음에 실리콘웍스 이런 게 괜찮죠. 괜찮은데 많이 올라와 있는 흐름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관심주로는 그나마 조금 밀려오면서 반등을 들어올리는, 예, 어보브반도체 관심주를 좀 뽑아봤습니다. 소부장 가운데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동진쎄미켐이 가장 앞단에 서 있는데요. 어, 역시나 뭐 괜찮죠. 그게 뭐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흐름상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고요. 우리 관심, 어, 티씨케이, 티씨케이가 제가 지난주 관심주로 넣었었나요? 티씨케이 같은 종목들 안 듣진 않았는데 흐름이나 이슈들이 많이 되고 있어서 티씨케이도 어, 관심주로 보고요. 장비주 가운데서는 예, 이오테크닉스 조금 음, 조정받고 있습니다. 좋은 얘기 계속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테크윙, 뭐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 좀 밀렸네요. 하나마이크론. 어쨌든 뭐 소부장 봐야 되는 거고요. 휴대폰 부품주들은 뭐 그렇게까지 의미는 없어서 넘어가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좀 올라오는 것 같더니만 약간 도치를 만들면서 쉬는 그런 모양새인데 여전히 좀 네, 관심권에 놓고 오, 봐야 된다. 이차전지는 어, 뭐 빼놓을 수가 없죠. 어, 계속 이제 이번 주, 뭐 다음 주 가장 중요한 게 그 뉴딜 펀드라고 말씀을 어, 드렸었잖아요. 근데 뉴딜 펀드 가운데서 뭐 이차전지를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이차전지 가운데는 역시 뭐 엘지화학 워낙 고점이긴 합니다만 지난주에 조정도 역시나 오일선 받고 꽤 양호하게 받았다. 배터리 데이라는 문제가 좀 남아있긴 하지만 오히려 배터리 데이 관련해서 뭐가 악재인식되면서 테슬라가 뭐 내재화라든지 뭐 주도적으로 나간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엘지화학이 떨어져 주면 더 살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네, 더 살 기회라고 보고요. 네, 흐름 지난주 조금 조정이었지만 센 조정 아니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같은 맥락인데 엘지화학이 좀 더 세죠. 보면 그 밖에 뭐 포스코 케미칼, 예, 뭐 에코프로, 비엠, 에스케이씨 이런 종목 뭐 이차전지 가운데서 예, 이차전지 기본적으로 하나씩은 포트에 지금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수소차가 또 지난주에 강하게 치고 올라왔는데요. 보면 효성 첨단소재, 일진다이아, 한화솔루션 지난주 엄청 강했죠. 네. 두산퓨얼셀, 아, 수소차도 <laughs> 고민이 많이 됩니다. 저, 이 수소차도 핵심인데, 아, 이 오른 종목들을 참 이런 거를 잡을 수 있을까. 뭐, 근데 어쨌든 넣어가야 되는 거고요. 네, 파이브지가 보면 지난주 약했는데도 케이엠더블유, 예, 올랐죠. 그 다음에 지난주에 강했던 게 또 이제 서진 시스템, 네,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강했고요. 그 밖에 뭐 관심 또 있는 게 에이스테크, 음, 이노와이어, 대한광통신, 솔리드, 네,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관심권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차전지, 파이브지, 에, 소부장 가져가야 된다. 컨텐츠 업종이 잘 가다가 조금 쉬는 것 같았는데 다시 그, 저, 빅히트, 어, 방탄 모멘텀으로 인해서 제이와이피가 지난주에 한 주만 몇 퍼센트예요? 십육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와이지도 강했었고요. 에스엠도 강했고 엔터주들도 네, 눈여겨봐야 된다.
게임주는 뭐 전반적으로 좀 조정이라고 봐야 돼. 엔씨 같은 경우는요. 넷마블 오른 거는 뭐 이거는 어, 방탄의 기대감이고요. 게임주 중에서도 뭐 웹젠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보면 어, 컴투스 이런 종목 보면요. 흐름들이 아주 좋아요. 네, 그래서 게임주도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게임주도 봐야 되고, 자, 바이오주들은 뭐 제가 좀 잘 아는 강점이 있는 분야는 아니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 이제 기대감이 식었다가 조금 다시 올라오고요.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사실 삼십만 원대면 조금 봐야 되지 않는가. 그 밖에 뭐 파마리서치 이런 종목 괜찮고요. 뭐 제넥신 뭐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강한 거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빅세븐인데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 흐름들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삼성. 그다음에 메디톡스 지난주 관심주로 꼽았는데 흐름 좋죠. 메디톡스도 지난번에는 뭐 회사 문 닫을 것처럼 했는데 그건 아닌 거라는 분위기가 좀 되는 거고요. 자동차 현대차 우리가 얘기한 게 한 십일만 원 요쯤에서부터 해서 한번 뚫었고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조정받다가 다시 갔고요. 지난주도 조정받았는데 계속해서 현대차 시장 주도주로서의 흐름들 좋게 보기 때문에요. 이십, 뭐 이삼만 원까지 뭐 적극적으로 가는 분들은 괜찮고, 기아차도 이제 뒤를 좀 따라서 오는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모비스, 네, 현대글로비스 이런 종목들 괜찮죠. 중국 관련주들은 모멘텀을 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신세계, 호텔신라 약하고, 아모레퍼시픽 또 약하고요. 뭐, 예, 여행주들도 뭐 그렇고, 음식료주가 좀 고민이네요. 음식료들을 보면 방송에서나 뭐 더러 이렇게 더러더러 추천을 많이 해요. 뭐 농심 같은 경우도 얘기하고 삼양식품 얘기하고. 근데 지금 차트 보시면 뭐 하이트진로도 얘기하는데 추세로 보면 우리가 이제 주봉으로 봉주로로 보면 사실은 얘는 이제 좀 꺾여 내려왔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하기에 좀 투자하기에 적합치 않은 종목들입니다. 음식료들은 기대감도 있고 언택 수혜주이긴 하나 우리가 봉주로만 읽어주면 봉주로는 어쨌든 싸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추세를 타고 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런 종목 거기에서 볼 때는 음식료주들은 탈락입니다. 탈락. 포스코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고요. 그 밖에 예, 뭐 석유화학주들, 음, 포스코, 시클리컬 가운데는 그다음에 뭐 금호석유 이런 데 잘 가고 있는 거고요. 조선주는 잘 못 움직이는데 한국카본 이런 주식들은 다시 강하게 좀 올랐네요. 자, 유통 포털 관련주 네이버 좀 조정이었는데 뭐 잘 갑니다. 카카오 조정 받는 듯 했는데 잘 가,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빅세븐 종목들 뭐 밀고 가는 분들 가는 거고요.
이마트 같은 경우면 이제 급등했다 좀 쉬는 것 같으면서 괜찮죠? 흐름 모양새들, 어, 괜찮아 보이고요. 결제 관련주도 잘 가는 흐름에 좀 조정 보였는데 흐름 나, 괜찮죠? 좋고요. 지난주에 더전비전이 아주 급등세를 나타냈는데 제가 원래 사실 좋아하는 종목인데 한 십만 원대 살짝 고민했는데 한 주에 이렇게 뽑아버리면 이건 뭐 대응하기 쉽지 않죠. 이십, 이십육 퍼센트 한 주에 올랐는데 전고점 뚫었다고 갈 수도 있겠지만, 야, 이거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아, 기업입니다. 예, 더전은요. 자, 통신주도 조금 갈 길을 좀 잃어버린 것 같고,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게 좀 조정받았는데 이 정도에서, 예, 사려고 하면 좀 더 빠지면 좋을 텐데 이십삼, 사만 원대는 조금 부담스럽다. 그 밖에 뭐 항공주들 넘어가고요. 음, 주요 섹터 가운데서 풍력 관련주들 뭐 장난 아닌데, 풍력 관련주 이거 결국, 어, 뉴딜로 가는 거잖아요. 뭐 좀, 어, 근거가 있나 이럴 싶을 정도로 가긴 가는데, 뭐 풍력 관련주들도 전문가들 나와서 많이 얘기합니다. 예, 씨에스윈드, 동국에스엔씨, 삼강엠앤티 뭐 날아가는 거 보십시오. 정말 하늘 높이 날아가는데 관심은 둬야 되는 거고요. 한샘이나 현대리바트 좀 보자고 했는데 음, 못 움직이네요. 건강기능식품 앞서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다 그랬는데요. 예, 서흥 조정 좀 받았고요. 콜마 비엔에이치 이런 종목, 노바렉스 이런 종목, 어, 좋게 보잖아요. value 단으로 보게 되면 이런 기업들이, 예, 아, 보면 콜마 비엔에이치가 알오이가 이십삼, 노바렉스 십칠, 피알이 뭐 그래도 스물여섯 배, 열여덟 배밖에 안 되니까요. 건강기능식품, 네, 계속해서 코로나 수혜주, 또 추석 특수, 예, 눈여겨볼만, 네, 합니다. 삼성물산 이재용 부회장, 어, 기소 이후에, 에, 좀 꽤 밀리는 흐름들이고요. 에스케이 이런 기업들도, 어, 이평 이십일선 내려왔습니다. 삼성물산, 에스케이 뭐 value에 비하면 정말 중기적으로는 가치 있게 좋은 종목들이죠. 좋은 종목들인데 별로 시장에 인기는 없는 그런 종목이 시간이 좀 필요한 종목들이고요. 금융주도 조금 봐야 된다는 얘기도 좀 있습니다. 케이비금융, 신한금융, 하나금융. 네, 금융주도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눈여겨볼 만하고, 증권주, 증권주 잘 가는데 키움증권 많이 올라와 있고, 한국금융지도 최근에 많이 올라와 있어요. 미래에셋 엄청 많이 올라와 있죠. 삼성증권 같은 경우도 최근에 보면 뭐, 어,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이런 거 접속할 때 좀 그런 느낌 없으세요? 뭐 굉장히 좀 아, 막 이 좀 접속 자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접속 자체가 좀 안 되고 그런 모양새들을, 어, 보게 되면 일단 왜 이렇게 설비 투자를 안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 그만큼 접속하는 사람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보면, 예, 증권주 뭐, 그, 어, 영웅문을 쓰시는지 대신을 쓰시는지 뭐 어디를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쓰시는 증권사가 이제 접속장, 접속이 막 잘 안 돼요. 그건 이제 증권사 잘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해석 좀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구, 팔월과 이제 구월 우리가 첫 주를 보내며, 보내고 이제 둘째 주를 맞이하면서 시장 전망들, 종목들 살펴봤는데요. 아직 좀 불안감들이 있죠. 일단 미국 증시의 급변동이 좀 주중 지나면서 멈춰주느냐를 봐야 되는 거고, 크게만 다만 밀려주지 않는다면 우리 시장은 나름대로 미국 증시보다 강하다. 아, 이 자금의 이, 이 또 동학 개미들의 능력, 자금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풍부한 걸 좀 확인을 한 거고요. 특별히 우리는, 에, 정부의 정책 관련해서, 예, 뉴딜 펀드 이런, 아, 성장주 쪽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월 둘째 주 시장에서도, 예, 성공 투자하시고 또 어떤 종목이 위대한 종목이고 좋은 종목인지, 예, 공부하시고 잘 종목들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봉주르 투자 유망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